측면으로 돌아서 있는 사람 목이랑 어깨 그리는 게 너무 어려워요. 측면으로 돌아서 있는 사람, 이제 토요일에 구이 선생님도 방송에서 하셨는데, 측면으로 돌아가 있는 사람 일단은 머리를 그릴게요. 뭐 이런 식으로 돼 있겠죠? 아유, 이런 식으로. 그러면 여기에 목이 이렇게 여기서는 턱부터 나오고 여기서는 뒤에 목, 예, 뒤에 두상부터 이런 식으로 쭉 대각선으로 나온다고 생각을 먼저 하시고요. 그 다음에 붙는 것도 약간 대각선 느낌 나게 붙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갈비뼈가 붙어 있겠죠. 그리고 뒤에는 척추관절 생각해 주시면 돼요. 라인을 탈 때 쭉. 그리고 어깨 같은 경우에는 얘가 뒤에 이렇게, 이렇게 그리지 마시고 살짝, 살짝 앞쪽에 붙어 있다고 생각해 주시고 그리시는 게 좋아요. 이런 식으로. 살짝 앞쪽에. 그렇다고 너무 앞쪽으로 가면은 완전 이상해 보이겠죠? 조금 더 생각보다 앞쪽에 붙어 있다고 생각하시면은 좀 더 좋아요. 약간 이런 식으로 되거든요. 너무 뒤로 붙이진 마시고 살짝 여유 있게. 여기가 더 넓, 넓어야 되긴 해요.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좀 더 좋을 것 같아요.